안녕하십니까. 일대일로 세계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특별히 오늘은 제게 굉장히 중요한 주제를 다루게 되는데요. 그것은 일대일 제자 양육과 개교회 정착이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특별히 온누리교회의 일대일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은 그 일대일 제자 양육이 어, 본인이 섬기시는 교회에 어떻게 이것을 접목시켜야 될지, 또 이것이 어떻게 정착해야 되는지 어, 그런 부분에 많은 관심과 또 많은 문의 전화를 주시기도 합니다. 실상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왜냐하면 온누리교회에서 일대일 제자 양육이 잘 정착하고 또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해서 모든 교회에 동일하게 적용해서 성공한다는, 또 잘 정착한다는 그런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도 과제로 삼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오늘 전에 온누리교회에서 일대일 사역을 하시고 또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는 온누리교회 부교역자로 섬기시다가 구십칠 년부터 대치동교회 부목사님으로 수고하시는 유은호 목사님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일대일 제자 양육이 개교회에 어떻게 정착되어지는지에 대한 그러한 신뢰를 가지고 계시고 또 특별히 그 부분에 많은 헌신을 하셨고 또 교회가 또 그것을 전폭적으로 많은 지지를 해주고 그래서 좋은 열매를 맺은 그러한 신뢰를 가지고 계신 아주 귀하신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대일로 세계로라고 하는 저희의 프로그램 속에서 특별히 일대일 제자 양육이 어떻게 각 교회에 정착이 되어서 잘 머물 수 있을까, 또 잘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를 기대하시고 관심을 가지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치동교회 유 목사입니다. 대치동교회는 일대일을 통해서 큰 축복을 경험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새롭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대치동교회 부목사로서 일대일 사역위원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대치동교회 일대일 현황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치동교회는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부터 현재까지 일대일 제자 양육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열아홉 번의 일대일 입학 및 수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동안 동반자반을 수료하신 분이 삼백육십일 명입니다. 양육자반을 수료하신 분은 이백이십사 명입니다. 그 중에 한 번 이상 양육을 하신 분이 백이십칠 명입니다. 그러니까 약 양육자 중에 오십육 퍼센트 정도가 일대일을 한 번씩 한 것입니다. 아, 개인적으로 말하면 다섯 번 이상 양육을 하신 일대일 상육, 일대일 사역자도 열여섯 명이나 됩니다. 그 중에 제일 많이 양육을 하신 분이 열한 번을 양육하신 분도 계십니다. 아, 지금 현재 대치동교회는 물론 미약하지만 그동안에 하나님의 은혜로 일대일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시간 대치동교회에서 얻었던 경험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개교회에 일대일을 정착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여덟 가지로 구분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담임 목회자가 평신도에게 말씀 사역을 적극적으로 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교회 담임 목회자가 평신도를 어떻게 이해하는가, 이것은 일대일 정착에 아주 결정적인 요소가 됩니다. 담임 목회자가 평신도를 목회의 대상으로만 생각한다면 일대일은 정착하기 어렵습니다. 평신도를 목회의 대상이 아니고 말씀 사역의 파트너로 또 말씀 사역의 동역자로 생각할 때 일대일은 개교회에 정착될 수 있는 것이다. 일대일은 왜냐하면 일대일은 교역자가 가르치는 성경 공부가 아니고 사실 일대일은 평신도가 평신도를 가르치는 성경 공부이기 때문에 평신도에 대한 목회자의 이 사역을 할 수 있는 장을 열어주는 것, 이것이 가장 결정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담임 목회자가 평신도를 생각하는 목회적인 관점이 넓어져야 합니다. 평신도는 목회의 대상이 아니고 목회자와 함께 교회의 말씀 사역의 주체자이고 동역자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할 때 일대일은 개교회에 잘 정착될 수 있습니다. 평신도가 말씀을 평신도에게 가르치는 것은 위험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더 성서적인 일입니다. 바로 목회자가 평신도를 존중하고 그분들에게 말씀의 사역을 넘겨드릴 때, 말씀의 사역을 그분들이 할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릴 때 개교회에 일대일이 정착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두 번째로 중직자부터 일대일을 하십시오 라고 권합니다. 일대일 제자 양육을 개교회에 적용시킬 때 대개 중직자가 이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으면 일대일이 정착하기가 어렵습니다. 교회의 중요한 리더십인 우리 중직자들이 먼저 이 일대일 제자 양육에 동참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담임 목회자가 일대일을 교회에 선포하기 전에 중직자 되시는 분들을 모아서 먼저 세미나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미나를 통해서 일대일의 정신과 또 일대일의 중요성과 일대일의 축복과 일대일에 대한 모든 오리엔테이션을 중직자에게 먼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직자들이 마음문을 열고 또 두려운 마음을 갖지 않고 일대일에 적극적인 동참을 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드는 것, 이것이 일대일 정착에 아주 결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뭐 구체적으로 한두 가지 말씀을 드린다면 우리 장로님들이나 안수집사님들, 이분들에게 특별히 일대일은 교제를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과 함께 교제를 하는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좀 강조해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장로님들이나 안수집사님들이 가르친다고 하는 것에 대한 부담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일대일 제자 양육을 하다 보면 교제의 내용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러나 장로님이나 안수집사님들이 먼저 이것에 동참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대일은 교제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장로님이나 목사님하고, 장로님이나 안수집사님하고 그 보통 성도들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배우면 성도들이 대단히 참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에서 아, 장로님이나 안수집사님 같은 분이 나를 가르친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대단히 흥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장로님과 안수집사님들이 동반자를 그냥 만나주는 것만으로도 일대일은 된다, 이렇게 강조해 드림으로써 장로님이나 안수집사님들이 일대일을 하는 두려움을 갖지 않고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권사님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권사님들은 아, 일대일은 중보기도 하는 시간입니다. 동반자를 위하여 중보기도 해주는 것만으로도 사실 충분합니다. 이렇게 강조해 드림으로써 권사님들이 일대일에서 두려움을 갖지 않도록 해드리는 것입니다. 원래 권사님들은 교회에서 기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기도를 제일 잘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일대일은 동반자를 위해서 한 사 개월 혹은 육 개월 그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자로 섬겨주십시오. 이렇게 강조해 드린다면 아마 중직자들이 일대일을 하는데 두려움 없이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중직자들이 동참하면 일대일은 됩니다. 일대일은 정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세 번째로 일대일 제자 양육을 일대일로 성경 공부를 해야 합니다. 이 개교회는 지금까지 대개 성경 공부하면은 집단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그룹으로 한다든지 좀 많은 인원을 두고 교역자가 일방적으로 강의를 하는 그런 형태의 성경 공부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경 공부를 일대일로 한다는 것을 대단히 어렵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나는 일대이로 좀 연결해 주십시오. 나는 일대삼으로 좀 연결해 주십시오. 나하고 누구랑 친하니까 그 양육자한테 우리 둘이 배우겠습니다. 우리 셋이 배우겠습니다. 그런 요구를 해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허용하기 시작하면 일대일이 자꾸 그룹 성경 공부로 흘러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개교회에 정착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 성경 공부 교, 교재 제목이 일대일 제자 양육 성경 공부입니다. 일대일입니다. 일대일. 일대일로 해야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대일로 하면 일대일 통해서 우리가 동반자나 양육자가, 물론 뭐 동반자만이 아닙니다. 동반자, 양육자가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아픔과 상처와 또 고민과 기도 제목과 이런 것들을 서로 오픈하게 됩니다. 서로 내어놓고 말씀을 통해서 치료를 받는 그런 시간이 일대일입니다. 그러므로 일 대일로 해야 이 교육의 효과가 있고 또한 일 대일로 해야 교회의 이 프로그램, 이 성경 공부가 잘 할 수 있습니다. 혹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부부니까, 우리는 부부니까 우리는 일 대이로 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아, 저는 그러나 물론 부부가 둘이지만 하나로서 일 대일로도 생각할 수 있지만 또 부부로서 할 경우에 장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 개교회에서 할 때는 부부도 따로따로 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 대일로 하면 부부가 말하지 못하는 깊은 내면의 이야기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일 대일을 좀 강력하게 주장하고 일 대일로 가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교회에 반드시 정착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동반자반을 일 대일로 하려고 하니까 최초에 그 교회가, 개교회가 양육자가 없기 때문에 동반자를 일 대일로 연결하는데 어려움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한두 가지 여러분에게 제안합니다. 동반자가 없을 경우에 담임 목회자는 동반자반을 뛰어넘어서 양육자반을 하고 양육자반에서 양육, 양육자를 동반자랑 연결하는, 이게 이제 보통 할 수 있는 일인데, 가능하다면 현재 일 대일을 하고 있는 교회에 양육자를 한 열 분 정도 좀 파송해달라고 요청을 하시고 본 교회에서 동반자 한 열 분을 선택해서 이분들과 양육을 할 수 있도록, 양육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분들을 다시 본 교회 교역자가 양육자반으로 이분들을 다시 모아서 훈련을 시키시고 그 다음에 동반자를 양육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습니다. 어, 근처에 교회가 이 파송하기가 어려우면 개교회 한 열 분을 일 대일 하는 교회로 좀 보내셔서 그분들이 동반자반을 배우고 와서 다시 본교회 교역자가 양육자반을 하고 동반자를 연결하면 제일 좋습니다. 이처럼 동반자반을 집단적으로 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일 대일을 배우도록 하면 늦은 것 같지만 교회에 반드시 정착하게 될 것입니다. 이 기간을 따져보면 동반자반 한 사 개월, 또 양육자반 한 사 개월, 그러면 한 일 년이 지나가게 됩니다. 보통 교회가 성경 공부를 한번 도입해서 일 년 정도 안에 열매가 안 나오면 그 안에서 좀 바꾸는 경향이 있는데 일 대일은 그게 아닙니다. 일 대일은 첫 해에는 아무 결과가 없더라도 단 열 명을 동반자반과 양육자반 훈련으로 끝난다 할지라도 참아야 합니다. 기다리셔야 합니다. 그래야 일대일이 됩니다. 꼭 명심하십시오. 그래야만이 이 년차, 삼 년차에 갔을 때 조금씩 열매를 보는 것이 이게 일대일의 특징입니다. 급하게 하면 정착이 안 됩니다. 저는 네 번째로 양육자반의 교육을 일관된 원칙 속에서 하라, 이렇게 권합니다. 교역자가 지도하는 양육자반을 대개 담임 목회자 한 분밖에 안 계시는 교회가 이 프로그램을 시작한다면 뭐 별 문제가 없겠습니다만은, 혹시 부교역자가 있는 교회에서 이 일대일을 시작하시려고 할 때 담임 목회자가 반드시 이 양육자반을 하셔야 합니다. 양육자반의 기간이 한 사 개월 되기 때문에 일 년으로 따지면 한 세 번 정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담임 목회자가 일 년에 세 번을 다 못 하시더라도 적어도 한 번 정도는 꼭 양육자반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부교역자 중에서도 일대일 담당 교역자만 양육자반을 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교회 교역자들이 다 같이 돌아가면서 양육자반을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함으로써 모든 교, 교, 교인들이 일대일의 중요성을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담임 목회자뿐만 아니라 모든 부교역자가 양육자반을 돌아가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때에 양육자반을 진행하는 교역자들끼리 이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된다든지, 안 됐다든지, 또 서로 이 양육자반에 대한 교육 순서, 이 교육의 내용, 숙제, 행정 절차, 또 가르치는 방법론, 또 강조점 이런 것들이 공유되지 않으면 양육자반마다 배출된 양육자가 각기 다른 동반자를 키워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것은 실제적으로 개교회에서 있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양육자반을 하기 전에 교역자끼리 모여서 충분한 토의를 해야 합니다. 시간을 얼마큼 할 것이며, 어떤 순서로 어떤 원칙으로 할 것이며, 과제는 주로 어떤 것을 내드릴 것이며, 어떤 행정 절차를 할 것이며, 물론 기본적인 원칙 속에서 약간의 반마다의 특징을 가져가는 것은 괜찮습니다만은 이것이 반마다 너무 다르게 나갈 때 기존 교회에 정착하는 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양육자반을 하시기 전에 교역자들이 먼저 일관된 양육자반 원칙 하에서 교육을 하라 하는 것입니다.
저는 다섯 번째로 교회적으로 큐티를 해서 일대일을 적용시킬 수 있는 토양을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대일 제자 양육은 단순한 성경 공부가 아닙니다. 일대일 제자 양육은 말씀을 통한 나눔과 교제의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기존 교회, 개교회가 말씀을 배우고 강의식으로 말씀을 많이 듣는 훈련은 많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해서 서로의 삶을 나누는 훈련이 좀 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일대일을 막상 교회에 시작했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서로 나누는 일대일이 되기보다 강의식, 성경 공부식 일대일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개교회가 일대일을 받기 전에 먼저 큐티를 통해서 교회의 토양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큐티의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가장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는 말씀을 통해서 삶을 나누는 훈련을 하는 것이 이게 큐티입니다. 그래서 교회적으로 이 큐티를 선포하시고 큐티하는 교회, 그래서 서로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말씀을 통해서 서로 나누는 큐티의 분위기를 먼저 만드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일대일을 받으시고 적용하시면 일대일은 반드시 됩니다. 마치 비유하자면 이 기존 교회, 개교회의 이 토양에 일대일을 떨어뜨리면 일대일의 씨를 떨어뜨리는데 딱딱한 땅에 일대일을 떨어뜨리면 이 씨가 이 잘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밭을 갈아엎어야 합니다. 밭을 기경해야 합니다. 아, 마치 일대일 하기 전에 큐티를 하는 것은 이것과 같습니다. 밭을 갈아엎는 것입니다. 나눔의 교회로 나눔을 할 수 있는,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교회의 토양으로 밭을 갈아엎은 다음에 일대일의 씨를 뿌리면 일대일이 개교회에 반드시 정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큐티를 먼저 하십시오. 그러면 지금까지 좀 어렵습니다. 큐티를 한 일 년 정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일 년 정도 동반자반과 양육자반에 한 열 명을 키워내야 합니다. 그리고 한 삼 년 차 정도 됐을 때 비로소 연결을 하는 이런 어려운 또 시간이 많이 걸리는 과정이 있는 것이지만 그러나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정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섯 번째로 정기적으로 일대일 입학 및 수료 예배를 드리십시오 라고 권합니다.
일대일 예배는 일대일 제자 양육 프로그램 속에서 가장 중요한 순서라고 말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대일 예배는 축제가 되어야 합니다. 일대일 예배는 축복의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일대일 예배는 예배를 통해서 일대일의 정신을 배워야 합니다. 일대일 예배를 드리다 보면 이제 설교하는 시간인데 목사님 통해서 일대일의 정신과 일대일의 중요성과 일대일의 축복과 일대일에 대해서 계속해서 일대일에 대한 도전을 받아야 합니다. 일대일 예배 중에서 또 중요한 순서가 있다면 그것은 간증하는 시간입니다. 동반자반에서 수료하신 분 중에 한두 분, 양육자반에서 수료하신 분 중에 한두 분, 또 그 텀에 양육하신 분 중에서 한 분 정도 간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간증을 통해서 수료생들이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예배에 참석한 모든 분들이 간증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간증은 삶을 나누는, 삶을 보여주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대일 제자 양육은 삶을 치유받고 삶을 나누는 그런 성경 공부입니다. 그러므로 간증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도전을 받습니다. 실제로 간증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동반자반에 입학하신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대일 예배를 반드시 드리시고 이 시간에 간증을 통해서 서로 축제와 같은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대일 예배는 딱딱한 분위기로 진행돼서는 안 됩니다. 일대일 예배는 축제가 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한두 가지 준비할 것이 있는데 찬양팀을 준비하고 중창단을 준비하면 좋습니다. 찬양팀을 준비해서 수료생들이 들어오고 나가고 또 수료식을 할 때 이분들을 축하해주고 축복송을 불러드리고 이분들을 격려하고 축복하는 그런 찬양팀이 구성되면 좋습니다. 또 중창단을 구성해서 마치 천사들의 합창과 같이 이분들을 축복해주고 격려하는 그런 중창단도 있으면 좋습니다. 또 동반자를 가르쳤던 양육자와 양육자를 가르쳤, 양육자반을 가르쳤던 교역자가 꽃다발과 선물을 준비해서 이 시간에 나가서 그분들을 선물을 드리고 꽃을 드리고 또 악수를 하고 포옹을 하고 축복하고 격려하고 또 평신도 사역자로서 양육자로서 다시 재생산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이런 시간이 내일 예배의 시간입니다.
일대일 예배는 두 달에 한 번씩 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간격이 너무 멀면 일대일 하고 싶은 분들이 너무 많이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두 달에 한 번씩 일대일 예배 시간을 만들어서 언제든지 일대일 하고 싶은 분들이 동반자반에 들어오고 양육자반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 놓으면 일대일이 잘 진행될 것입니다. 저는 일곱 번째로 일대일 사역위원회를 결성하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대일은 교역자가 일방적으로 강의하는 강의식 성경 공부만 있는 게 아닙니다. 물론 양육자반은 그렇게 교역자가 가르치지만 어쩌면 일대일에 더 본류는 평신도가 평신도를 가르치는 이 동반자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동반자반을 운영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행정적인 절차가 많이 필요합니다. 가령 예를 들면 신상카드, 개인 신상카드를 받는다든지 또 수료생들을 위해서 과제점검표나 간증문을 받는다든지 예배를 준비한다든지 수료증을 만들어낸다든지 여러 가지 행정적인 이분들을 또 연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카드를 잘 정리해야 하는 행정이 대단히 필요합니다. 교역자 혼자 이 일까지 다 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교역자와 평신도 일대일 사역위원회가 하나의 팀이 되어서 일대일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일대일이 개교회에 반드시 정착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로 일대일을 삼 단계 과정으로 설명해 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씀이냐면 개교회 일대일을 시작하면 동반자반을 사람들이 이제 신청합니다. 그리고 동반자반을 마치고 양육자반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또 양육자반을 마치고는 양육을 해야 되는데 대개 동반자반을 하고 그냥 끝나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동반자반을 하면 일대일을 다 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대일은 끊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일대일은 평신도가 평신도를 가르쳐야 하기 때문에 재생산되어야 합니다. 재생산되기 위해서는 동반자반을 마치고 양육자반에 들어가야 되고 양육자반을 마치고 양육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동반자반만 마치고서 끝나면 재생산되지 않기 때문에 일대일이 개교회에 정착되지 않고 끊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처음부터 일대일을 개교회에 소개하실 때 이렇게 소개하셔야 됩니다. 일대일은 동반자반, 양육자반, 그리고 일 차 양육을 하는 이 세 단계의 과정이 하나의 세트로, 하나의 단위로 되어 있습니다. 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동반자반 마치면 일대일을 한 삼분의 일 공부한 것입니다. 양육자반을 마치면 한 삼분의 일을 더한 것입니다. 그리고 한 번 정도 양육을 하시면 삼분의 일 정도를 더한 것입니다. 이렇게 동반자반, 양육자반, 또 한 번 정도 최소한 양육할 때까지 하면 일대일을 이제 배운 것입니다. 라고 최초의 교회에 소개하실 때 이렇게 하나의 세트로, 하나의 단위로 설명하시면 일대일은 반드시 개교회에 정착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교회에 일대일이 정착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